국민 돈 4천억 하이브 방시혁에게 갔다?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만약 국민연금에서 흘러간 돈이 방시혁의 주머니로 들어갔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최근 금융당국은 방시혁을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그 규모는 무려 2조 원대 이익, 이 중 약 4천억 원을 방시혁이 챙긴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문제는 이 돈이 어디서 왔느냐입니다. 연기금이 운용하는 펀드, 그중에서도 국민연금이 투자한 펀드에서 나온 돈이라는 겁니다. 국민연금은 국민 노후자금이죠. 그런데 이 돈이 사익을 위해 쓰였다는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만약 이런 일이 없었다면 그 이익은 국민에게 돌아갔어야 할 돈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방시혁과 일부 펀드가 그 돈을 가져갔고 국민은 손해를 봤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다는 점이 충격적입니다. 결국 금융당국은 방시혁과 관련자들을 고발했고 국민연금과 관련 기관들은 법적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국민 돈이 이렇게 흘러간 게 타당하다고 보십니까? 국민 돈 4천억 진짜 누구 주머니로 갔나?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